나무가 자랄까?
그러니까 바위 끝에서
진짜야. 이 산을
이 차를 갖다 대한민국에 갖다 놔.
뚝 떠다가
아, 뚝 떠다 저쪽 봐라. 저쪽 기가 막히더라. 진짜 올라가.
진짜 우리나라 설악산은 산도 아니야.
아까 나
아이고 무서워. 저쪽 봐, 저쪽. 저쪽 봐 언니 저쪽 산 봐.
봤는데 여기서 놀래.
진달래꽃.
어디?
저기 꼭대기.
아까 이렇게까지 안 무서웠었는데.
올라가는 거니까. 근데 거기서 스릴이 있으라서 그냥.
그래도 꽃이 피었다. 너무 멋있다. 저 꼭대기 꽃 핀 거 봐.
아, 자연의 신비.
정말 멋있다.
이 바위 좀 봐, 이 바위들.
어, 계속 이왕 스릴 느끼게 할 거면
바위는 진짜 나무가 나무 돌에 습을 빨아먹고 사는 거야.
사람들 다 기절할 거야. 어?
추니까 밑에 봐.
무서워.
무서워.
그러니까 돌도 수분이 있는 거야.
그럼.
근데 어떻게 이거는 세 개가 다 붙었어요.
아니 아니
케이블, 케이블카가.
그거 원래 이렇게 해놨죠. 할 때마다.
어디 저기 뭐야 다 하늘들 봐봐.
얼굴도 여기 봐봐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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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너무 이쁘다.
왜 왜 왜 왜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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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까꾸 까꾸 까꾸. 하늘 보라 그래가지고. 어떻게 나왔을까 나 걱정이네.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
아, 하루만이?
소원 소원.
아,
한국 사람 웬만한 사람 다 왔다 갔어.
다 왔다 갔더라고.
다 왔다 갔어. 에이구, 여기 시작한 안 온 사람 없어.
안 온 사람 안 온 사람
그럼.
어, 다 왔어.
벌써?
한두 번
더 가도 되는데.
시골 사람일수록 더 왔어.
한국에 사천칠백만이면은 지금 거의 이백만이 왔다 갔습니다.
세상에.
그래.
나머지 사천오백만은 아직 못 왔습니다.
그러니까 결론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 사람을 먹여 살리는 꼴이네.
그래도 모든 사람이 다 온다고
두 번 온 사람도 있더라고.
중, 중간대로 우리가
아직 좀 더 많이 살아야지.